자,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십사 쪽, 십사 쪽에 있는 지구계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습 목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꼬마 지구를 설계하여 계의 의미를 이해하고 지구계를 설명할 수 있다. 꼬마 지구를 설계하여 꼬마 지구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계의 의미를 이해하고 지구계, 요번 단원의 제목이죠. 지구계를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지구계를 구성하는 요소를 설명할 수 있다. 지구계를 구성하는 요소, 무엇이 있는지 설명할 수 있다. 이번 시간에는 지구계가 무엇인지, 그리고 지구계를 구성하는 요소가 무엇이 있는지, 그 요소는 각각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도입 실험은, 어, 꼬마 지구를 만드는 겁니다. 꼬마 지구. 이렇게 병 속에, 어, 흙을 넣고 식물을 심어서 뭐 꼬마 지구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꼬마 지구의 구성 요소들은 각각 실제 지구의 무엇에 해당할까? 이제 요 단원에서 이제 학습을 하면 이제 요 꼬마 지구에서 어, 구성 요소들이 실제 지구의 무엇에 해당하는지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자, 첫째 줄 읽으면서 차근차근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인간을 비롯한 다양한 생물과 이들을 둘러싼 햇빛, 공기, 물 등의 환경은 서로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데 이를 생태계라고 한다. 생태계. 생태계는 인간을 비롯한 다양한 생물과 이들을 둘러싼 햇빛, 공기, 물 등의 환경이 서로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것, 이것을 생태계라고 합니다. 두 번째 줄, 생태계의 구성 요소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음으로 어느 한 요소의 변화가 생기면 다른 요소도 영향을 받아 변한다. 지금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생태계의 구성 요소는 서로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서 한 요소의 변화가 생기면 다른 요소도 영향을 받아서 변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다양한 구성 요소의 모임을 계라고 한다. 자, 계의 정의, 정의가 나왔죠. 계. 계가 뭐냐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다양한 구성 요소의 모임.
자, 다섯째 줄. 생태계와 마찬가지로 지구도 하나의 계를 이루고 있다. 지구도 하나의 계를 이루고 있답니다. 지구도 하나의 계. 지구에는, 지구에는 대기, 바다, 육지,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생물이 있고 이것을 둘러싸고 있는 우주 공간이 각각의 영역을 이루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는데 이를 지구계라고 한다. 자, 지구계의 정의에 대해서 나왔죠. 지구계. 지구에는 무엇이 있냐면 첫 번째로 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 육지, 그리고 생물, 그리고 우주 공간. 이렇게 대기, 바다, 육지, 생물, 우주 공간, 이렇게 다섯 가지, 다섯 가지의 요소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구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기는 어, 공기, 즉 기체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그래서 이 대기를 우리는 기권이라고 합니다. 기권. 바다는 물로 이루어져 있죠. 물. 그래서 수, 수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육지, 육지는 땅이죠. 땅. 그래서 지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생물, 지구에 살고 있는 생물들, 생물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생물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주 공간, 이건 지구 바깥이죠. 그래서 우리 이것을 우리는 외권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기권, 수권, 지권, 생물권, 외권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얘네들을 합쳐서 우리는 지구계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구계를 구성하는 요소 총 몇 가지가 있다고 했죠? 위에 총 몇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다섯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하나하나 한번 써볼까요? 지구를 구성하는 어, 지구계의 요소, 요소들, 기권, 그리고 수권, 지권, 생물권, 외권.
자, 여기서 이 외라는 말은 이 밖이라는 뜻이죠. 밖, 지구 밖, 우주를 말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알아볼까요? 기권. 기권은 뭐냐면 기권, 기권은 이제 어, 대기권, 공기들을 말하는 거죠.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 여러 가지 기체로 이루어져 있어. 그리고 기상현상이 일어난다. 기상현상을 이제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 날씨죠. 날씨. 날씨 변화가 일어나는 거고, 그리고 지구에는 여러 가지 기체가 있는데 어, 제일 많은 것, 질소라는 기체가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에 산소. 산소가 그 다음으로 많고, 그 다음 아르곤, 그 다음 이산화 탄소. 이런 순으로 대기에 어, 기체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수권. 수권은 물이죠, 물. 이 수라는 말은 물이라는 말입니다. 물. 그래서 해수, 바다죠. 빙하, 얼음, 지하수, 땅속에 있는 거, 그리고 하천수, 강이나 호수 등의 모든 물로 지구 표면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수권은 해수, 바다, 빙하, 얼음, 지하수, 땅속에 있는 거, 하천수, 강이나 호수. 해수는 바다를 말하고, 빙하는 얼음을 말하고, 지하수는 뭐 지하에 있는 거, 하천수는 강, 뭐 호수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다음 지권. 지권은 어, 지. 이 지가 바로 뭐냐면 땅을 의미합니다. 땅. 땅, 딱딱한 땅. 우리가 밟고 있는 지구의 겉부분을 구성하는 암석과 토양. 그래서 암석과 토양. 그리고 지구 내부. 딱딱한 거. 음. 생명체에게 서식처를 제공합니다. 땅에서 사니까 서식처를 제공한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 생물권. 생물권은 이제 생물이 있는 거죠. 생물권. 지구에 사는 모든 생물. 지구의 모든 생물은 어디에 사냐면 땅에도 살고 물에도 살고 대기 중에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물권은 넓게 분포하고 있다. 그 다음 외권, 외권의 이 외, 이 외는 밖이라는 뜻입니다. 밖, 지구 밖. 그래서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기권의 바깥 영역으로 태양과 달 등의 천체를 포함한다. 한마디로 우주를 말합니다. 바깥 영역, 바깥을 한자로 말하면 외. 그리고 태양과 달 등의 천체를 포함한다. 우주를 말합니다. 우주. 왜? 우주에서도 지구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설명한 것을 다시 한번 교과서를 읽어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줄, 지구계는 크게 기권, 수권, 지권, 생물권, 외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지구계의 구성 요소. 지구계는 기권, 수권, 지권, 생물권, 외권 총 몇 가지로 구성되어 있죠? 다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죠. 일, 이, 삼, 사, 오. 자, 첫 번째로 기권. 기권은 공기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수권. 수권은 바다와 육지, 대기 중에 물로 이루어져 있다. 지권은 암석과 토양, 그리고 지구 내부로 이루어져 있으며, 생물권은 지구상의 모든 생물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외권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지, 기권 바깥의 우주 공간이다. 자, 기권은 공기, 그리고 수권은 바다, 육지, 대기 중에 물, 물로 이루어진 거고, 지권은 암석, 토양, 지구 내부, 딱딱한 거, 그리고 생물권은 모든 생물, 그리고 외권은 기권 바깥의 우주 공간을 말합니다. 자, 지구계에서는 항상 크고 작은 변화가 일어난다. 예를 들어서 지권에서 큰 화산이 폭발하면 많은 양의 화산재가 기권으로 올라가고 햇빛을 가려 지구의 기온을 떨어뜨린다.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은 뭐냐면 서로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지구의, 어, 지구계를 구성하는 이 요소들은 서로 영향을 준다. 어떻게 영향을 주느냐? 지권에서 화산이 폭발하면 기권으로 올라가니까 햇빛을 가려 지구의 기온을 떨어뜨려. 이렇게 지권에서 화산이 폭발하지만 기권까지 영향을 주고 햇빛을 가려서 기온이 낮아지면 또 생물들은 생물들은 이제 또, 어, 추워지니까 살기 힘들겠죠. 이렇게 생물권에도 영향을 주고 뭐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기권에서 내리는 비, 비가 내리면 지표의 모습을 변화시킵니다. 지권에 영향을 주죠. 그리고 지권의 물질을 수권으로 운반한다. 이제 물에 떠내려 간다는 말이에요. 이처럼 지구계의 어느 한 요소에서 일어난 변화는 다른 요소에 영향을 준다. 핵심입니다. 지구계의, 지구계의 한 요소에서 일어난 변화는 다른 요소에 영향을 준다. 지구가 탄생한 이후 지구계의 각 구성 요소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서로 영향을 준다. 각 구성 요소는 끊임없이 영향을 준다. 각 구성 요소, 복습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각 구성 요소 총 몇 개가 있었냐면 다섯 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뭐죠? 기권. 두 번째, 수권. 세 번째, 지권. 네 번째, 생물권. 아이고, 생물권. 다섯 번째, 외권. 자, 이렇게 지구를 구성하는 지구계의, 지구계의 요소들, 지, 기권, 수권, 지권, 생물권, 외권은 끊임없이 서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현재처럼 되었다, 이 말이에요. 자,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풀어볼까요? 일 번, 전체 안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구성 요소의 모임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영향을 서로 주고받는 구성 요소의 모임 뭘까요? 책에다 줄 쳐놨는데 어, 바로 뭐냐면 계입니다. 계. 이. 지구계를 구성하는 요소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몇 가지 있었죠? 다섯 가지 있었죠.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써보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어, 일 단원 지구계에 대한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